이제 맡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예.
자, 지금 현장의 화면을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시진핑 주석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나란히 서서 사진 촬영이 이루어질 텐데 이런 장면을 북한 내부에서도 상당히 관심 있게 보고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근데 이번에 사실 방중을 보통 숨기는 경우가 많았는데 노동신문에 전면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네.
그 얘기는 일종의 이번 행사를 대대적으로 선전하는 것이 김 위원장 북한 체제 통치에 도움이 된다고 본 것이죠.
어,
음,
왜냐하면 우리 지도자 동지가 중국의 시진핑, 푸틴 반열과 같다. 그런 위상을 갖고 있다. 국제적으로 우리 지도자가 존경을 받고 있다.
음,
이런 것을 인민들에게 선전하는 것이 통치에 도움이 된다고 판단해서 적극적으로 아마 활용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네.
자, 중국은 이런 국가 행사 자리에 지도자가 등장할 때마다 저 복장을 항상 입더라고요.
중산복이라고 그러죠.
예.
예, 뭐 노동당 인민복이라는 표현도 쓰고요.
음,
그런데 오늘 김정은 위원장은 복장을, 네, 정장을 입었죠.
정장을 입었습니다. 예.
중산복을 입지는 않았습니다.
예.
1959년에 김일성은 저 중산복을 입고 망루에 올라섰습니다. 그 당시 모택동과 같은 복장이었죠.
음,
그런데 이번에는 좀 정상국가의 지도자 이미지를 보인다는 측면에서 그냥 양복을 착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네.
자, 북한 입장에서는 이번 행사를 계기로 어떤 정상 국가 혹은 핵 보유국으로서의 지위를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계산도 깔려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지금 북중러 이 진영 내에서도 북한의 그 정상 국가에 대한 지위는 아직도 불확실한 상태인 겁니까?
네, 일단은 유엔 대북 제재를 받고 있죠. 그동안에 뭐 핵개발 과정에서 11건의 제재